비트코인 세력들 드디어 판 뒤집었습니다. 고래 세력들의 마지막 급락 신호가 나왔나요? 자, 리플 갑니다. 급락 신호가 나왔나요, 고래들이요? 저는요, 이 두 개의 타점이 왜 이렇게 심각해 보이죠? 요거 굉장히 많이 본 패턴 같지 않습니까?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 패턴이고요. 이 ascending tri 패턴으로 두 개의 지금 고점을 만들어냈다. 그럼 조만간 세 번째 고점을 만들어내면서 돌파, 안착, 강한 상승 랠리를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럼 과연 그렇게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보셔야 되는데요. 사실상 이 부분이요, 아, 여기서 안착하고 딱 뚫고 안착 날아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자칫 잘못하면요, 이거 무슨 원형, 이게 이거 뭐라고 그러죠? 낙타 등 모양이잖아요. 이런 모양이 나오면서 결국엔 밑으로 내려가는 이 하락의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우려스럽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이것들을 사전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요한 타점에 대한 신호가 필요합니다. 자, 그 신호가 뭐 여러 가지 신호의 형태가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B 버튼과 S 버튼에 대한 신호를 타점을 잡아내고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B는 상승의 의미로 사란 얘기입니다. Buy. 그래서 buy에서 샀더니 한 차례로 내려가지 않고 급등이 나왔고요. 언제까지? S 버튼이 나올 때까지. S는 뭡니까? 셀입니다. 셀. 팔란 이겁니다. 이 버튼이 등장하자마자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아직 이것을 buy 버튼으로 봐야 될지 알지는 우리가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특히 이 B 버튼과 S 버튼 같은 경우에 정확도가 어마무시하게 높죠? 다들 말씀드렸겠지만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친구의 로직 자체가 candle, 알에스아이, 엠에프아이, 씨씨아이, volume oscillator, 볼린저 밴드, parabolic SAR, 엠에이씨디 이 모든 신호가 저점을 다지고 상승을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때 B 버튼이 나와요. 되셨죠? 반대로 하락이 모든 지표가 과열돼서 내려갑니다. 이제는 도망가야 됩니다 라고 하시면 이때 나타나는 포인트가 S입니다. 그래서 이 B와 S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B 버튼 나올 때는 매수, 아니면 저점에 대한 숏 잡으신 분들은 매도를 하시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S 버튼 같은 경우에는 하락이 이어지게 되는 거고요. 롱과 숏 반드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것을 저 리플가가 어디서 이따 말씀드릴 거니까 가볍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트럼프가 장난을 하고 있죠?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요, 상식적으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 어, 굉장히 급락시켰죠? 중국 백 퍼센트 관세 때리고 뭐 절대 뭐, 어, 양보 안 할 것처럼 하더니 갑자기 중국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유가 뭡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 미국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뭐죠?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금리를 인하하는 게 금리 목표죠. 그런데 만약에 중국 쪽에 지금 물건에 백 퍼센트 관세를 매긴다. 그럼 전에는 만 원짜리였는데 만 원이 더 붙어서 이만 원짜리가 되겠죠. 그럼 지금 이만 원짜리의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면 미국 시장 내에 중국의 제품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죠? 그럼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게 되네? 그쵸? 아니, 저렴한 가격이 되는데 올라가 있어. 그럼 뭡니까 이거는? 인플레이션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시장이 과열되는데 금리를 내리면 안 되겠죠. 그러면 미국의 트럼프가 생각했던 스토리가 아니겠네요. 그럼 자연스럽게 미국한테 미안해 라고 미국이 중국한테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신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요거 한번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이 타점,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 타점 있죠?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타점들, 세 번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이런 것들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아주 복잡한 지금 관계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시기보다 지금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 뭐냐? 확실한 어떤 타점, 확실한 방향성을 정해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을 혼자라 하시려고 보면은 쉽지가 않아요. 그쵸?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방을 오픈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좌측에 보시는 이천칠백이십팔 명 정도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조인할 수 있고요. 이곳에서는 시장에 돌아가는 형상, on-chain 데이터에 대해서 방향성 결정해주고 있고요. 또 속옷까지 전부 다 보여드릴 정도로 모든 걸 다 까박해놨습니다. 여기다 현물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거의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매매 많이들 지금 통해 돈을 벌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또 들어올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건데요. 이걸 오픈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게 한 가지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사실 구독 정도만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 여러분들께서 이걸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저희 영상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으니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시간이 좀 나신다면 플로렌스 피 지나는 우리 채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S와 B 버튼 공유 한번 과감하게 해볼까요? 공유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로직으로 나오게 되냐면 글로벌 top trader들은 candle과 알에스아이, 엠에프아이, 씨씨아이, volume oscillator, 볼린저 밴드, parabolic SAR, 엠에이씨디와 같은 이러한 매매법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뭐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어떻습니까? 잘 됩니까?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머리를 어, 짜냈냐면 모든 신호가 다 상승을 뜻한다. 즉 저점을 다지고 이제 올라갑니다라고 할 때 무슨 버튼? B 버튼이 등장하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모든 것들이 다 하락이 나오게끔 해놓고 나서 무슨 버튼이 등장하게끔 해놨다? S 버튼.
그럼 B 버튼과 S 버튼이 등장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상승을 말하고 이 하락을 말하는 신호를 빠르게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왜? 글로벌 top trader의 그들만의 매매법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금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중요한 실시간 타점들, 이게 사실 너무나 중요해요. 왜? 여기서 뚫고 올라갈지 급락이 나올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러한 신호들은 이천칠백이십팔 명이 지금 들어와 있는 이 화면에서 on-chain 데이터에 대한 해석뿐만 아니라 모든 신호들까지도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호들 여러분들 함께 나누시길 원하시는 분들 또 함께 제가 아, 같이 함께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 방법 말씀, 공유받는 방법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좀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 구독 좀 과감하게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영상 채널이 크게 크게 좀 확장이 돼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영상에 큰 도움 더욱더 많이 가져가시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구독 좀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댓글까지도 하나하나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캔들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엠에이씨디까지 모든 신호들로 인해서 빠르게 저점과 고점 그리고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는 방법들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구독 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공유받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이 되겠고요. 그 댓글 클릭하시면은요, 바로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신청 내용이 나옵니다. 황금화살 매매법과 공부방 그리고 소통방 무료를 딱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핸드폰 번호를 넣어주시고요. 해외 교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역번호, 핸드폰 번호, 예, 그리고 그게 좀 어려우시면 이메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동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 보이시죠? 클릭하시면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 손실보는 매매하고 계신가요? 저 리플가가 황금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가였습니다.